오, 있어!
오!
여기, 여기.
여기도 농어! 예, 안녕하세요, 아람스입니다. 오늘 저는 대천항 까칠이호 타러 왔고요. 어, 이제 외수질 시즌 맞이해서 오늘 까칠이호 타고 외수질 하러 갑니다. 뭐 농어가 조금씩 얼굴을 보인다곤 하는데 아직 뭐 마리수 기록은 힘들 것 같고 한 마리라도 좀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오늘도 흔들어 보겠습니다. 그 대천항 여객터미널 쪽이 지금 공사 중이라서 대천항 그 낚시 선사들이 다 여기 서방파제 쪽에 있어 갖고 생각보다 혼잡합니다. 배 아마 넘어가야 되고, 그래서 항상 넘어갈 때 조심하세요.
그때 이제 다운 샷 하셔도 돼요. 외수질 하셔도 되고. 봉돌은 사십 호 그냥 고정이고요. 네, 오늘 재밌게, 날씨 좋으니까 <laughs> 재밌게 그냥 재밌게 하시죠. 재밌게 많이 잡으시고요.
네. 자, 오늘 일단 외수질 채비로는 그냥 기성채비 사용하고 있고요. 봉돌 사십 호에 그냥 농어바늘 사용하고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새우는 머리 깨기 하고 있는데 벌써 한 마, 일부러 조그만 걸 꼈거든요. 근데 이걸 벌, 얘들이 그냥 잘라 먹고 갔습니다. 머리 깨기에서 최대한 오래 살도록. 자, 나이스 히트. 오, 놀래미 사이즈 좋다. 축하드립니다. 뭔가 잔 입질이 톡톡 톡톡 오는데, 일단 이제 이거는 먹은 것 같습니다.
두 번이나 나왔었고요. 자, 어느 이제 들어온다.
히트! 히트. 역시 생미끼 최고. 아니, 이거 저거 놀래미 같은데? 어우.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우럭인데 사이즈가 나쁘진 않다. 그렇지. 오. 오, 차.
아, 우럭이다.
아따, 맛있는 사이즈.
좋아, 좋아, 좋아. 우럭 좋아.
우럭이 나오긴 나오네.
예.
아, 저 그물 때문에 긴박대 때문에 어려운데요. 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나쁘지 않다, 그래도.
좋아, 좋아.
어, 사이즈 좋네. 맛있는 사이즈. 찍으실 거예요?
아, 커피 먹다가 찍어.
그러니까 항상 뭐 먹을 때, 어, 얘는 어, 얘는 어디 잡아야 돼? 여, 여기 잡으면 되나?
선생님 이렇게 이제 보여줄게.
이렇게? 아, 거기 밑에를, 아, 밑에를.
이렇게
잠시만요. 응, 응, 응.
엄지를 넣어. 깊숙이, 깊숙이.
이렇게 넣고,
그러고 잡아 들어. 이렇게. 어, 그렇지.
이렇게.
자, 고기야 바뀌어라.
야!
나이스.
놀래미 걷어주시고.
<laughs> 자, 웜으로, 웜으로, 웜으로 잡는 놀래미.
<laughs> 괜히 여기 보세요. 놀래미.
하지 마요.
<laughs> 자, 핑크, 핑크. 뭐가 있다.
나왔다.
이거 고기였으면 좋겠다. 어? 뭐가, 뭐가 딸려오는데?
그물 같은 거 아니야?
뭐가 딸려와요.
낚싯대?
낚싯대, 제발.
야, 그래도
어.
그래, 새우 살렸어.
새우 살았다. 새우 살았다.
새우 살렸어. 그 안에 잘 봐봐, 보니까.
문어 있겠지.
맞다. 툭툭툭. 아, 놀래미나 우럭 같습니다. 한 번 더. 아, 물었다. 작다, 작아. 아마 놀래미 같다, 이거. 놀래미, 놀래미. 예. 드래금도 안 나. 드래금도 안 나.
헌터미스!
<laughs> 생미끼인가요? 생미끼?
다운샷 했어요.
아, 다운 샷. 어.
역시 남자 다운샷.
역시, 역시 남자, 남자. 맞다. 근데 놀래미 같다, 이거. 우럭이나. 아, 아, 작다, 작아.
작, 작은 놈 지금.
아유, 너무 작다. 그냥 강제 집행해야지. 딸려와라. 이거 드랙도 안 친다, 이거. 에치. 놀래미네. 왜 참고 있어. 나이스 히트! 나이스! 이 지금,
야! 놀! 아니, 놀래미. 쭈꾸미인데, 이거?
이거 지금 다운 샷 채비에다가 쭈꾸미 단 거예요?
네.
어.
근데, 씨, 잔챙이 방어 아니.
어, 어, 제 거랑 걸었다. 잠시만, 어.
와, 씨, 뭔 놀래미가 쭈꾸미로 먹고 나와.
자, 아무튼 자, 우측부터 이제 천천히 다시 밑그림 시작됩니다. 오래된 어초들은 밑에 그물이 있어요. 그래서 뭐 바닥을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 미터 미만이고요. 이제 이 미터까지 올라갑니다. 자, 안 감고 타고 올라가면 힘들어요.
걸렸다. 열심히 걸렸다.
자, 삼 미터까지 올라가고요.
자, 항상 어초는 포인트 먼저 진입하는 조사님들 확인하고 걸리면 바로 이제 감아주셔야 돼요.
자, 높아요. 삼 점 오 미터입니다. 높아요. 높이 닿는 분만. 가로로 천천히, 천천히 감아요.
항상 그냥!
예.
천천히.
근데 우럭일 수도 있어요. 천천히 감아보세요.
오, 이거 우럭 같지 않은데
천천히 감아요.
어, 좀, 오, 사 파운드 들어가.
다 파워랬죠? 어, 아니에요? 깨질 않는데.
제발 농어야.
오!
오!
제발 하나 올리자. 어, 있네.
오!
여기 여기.
여기도 농어!
아니야, 뒤로 나왔어, 뒤로 나왔어. 잠깐만.
아, 줄 불러요.
줄 풀러, 줄 풀러요, 줄 풀러.
아, 저기 이쪽으로.
우와! 우와!
와, 저...
이야! 와, 나온다! 농어 나온다! 농어 있어요!
줄 불러요. 줄 불러, 반대쪽 줄 불러 다. 아, 내 것도 감은 것 같은데? 우리 거 다 감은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우와! 이야, 대박!
야, 드디어!
우와!
우리 거 감아.
우와, 진짜 크다!
우리 거 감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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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대박. 이야.
칠십오? 칠십오?
빵이 빵.
칠자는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칠.
칠십오, 칠십오.
아, 칠십오. 어, 잠깐만.
아, 새끼 힘 좋네.
칠십오? 와.
사진 한번 찍어요. 거기서 찍으면 딱 맞아요. 이게 맞아요, 칠십오.
칠십오.
와, 대박.
이야, 이런 게 있구나. 우와.
어디, 어디 가시오? 잡으신 분 어디 가시오? 자, 요걸 잡고
자, 여기 까칠이
이야.
이쪽 손으로 잡아.
보이게.
이쪽 손으로 잡아요. 이게 배를 받쳐야 돼요. 아니, 그렇게 말고. 이렇게.
예.
그렇죠. 배, 배를 받치면 좋아, 배를.
아, 그.
비켜, 비켜, 비켜.
여기 받치면 중간에.
까칠이 보이게.
네.
여, 여기에 서세요. 여기. 여기 서세요.
아니, 아니, 그냥 찍어도 돼요.
이야. 와, 진짜, 와, 뭐, 뭐, 와, 진짜 무섭게 생겼다.
이쪽을 조금만 내리세요. 이렇게 사선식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히트! 오, 뭐.
이야, 뭔가
그래, 남자 다운샷이지.
광어 같은데? 어, 아니야. 오, 광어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 이야, 이 상황에 다운 샷으로 광어를 올리시네. 히트.
어? 왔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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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게 크진 않아. 우럭 같아.
우럭이야?
네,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그쵸?
그냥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우럭? 우럭이나 아니면 놀래미겠다.
우럭이네.
자, 바닥 짚고 들어갈게요.
어?
뭐 치는데? 뭐지?
설마?
아니, 아니, 아니.
설마 광어?
광어? 아니, 우럭이야, 우럭.
역시 우럭.
역시 우럭. 그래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다. 아차. 사이즈 괜찮네.
그래, 사이즈 좋아.
한 번 더 쳐라.
한 번 더 하면 만세.
됐다. 이건 먹었다.
만세!
히트! 우럭, 우럭.
좋겠다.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우럭.
자, 바닥에 물걸림 있습니다. 그물 조심해요.
어우, 받았다. 한 게 아니네?
어? 에러. 먹어. 먹을 수 있어. 넌 먹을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어쨌든 입을 크게 벌리고 넣어봐. 아, 뭐, 뭐 걸려 있긴 한 것 같은데. 너무 조그만 애다. 히트. 자,
몰라, 몰라.
볼락보단 좀 큰 것 같아요.
몰래, 에러.
에럭 사이즈다, 이건. 와, 볼락이야. 오, 볼락. 역시나 봐봐, 지금 얘 새우를 지금 빨아먹고 있다니까. 새우를 먹지를 못해갖고 빨아먹고 있었어. 아이고야.
아, 구바쓰리.
고바쓰리 왔다.
아, 이 사진만 찍어요. 내가 뽑아 포 나왔나 어떻게 됐나 물어보고
올.
어.
주소 어차피 주소 보내주면 되니까 이건 장정 거라 좀 이따 사진 찍고 주면 되고 비닐이고.
자, 오늘 일행분이랑 해서 물고기 총 몇 킬로야? 팔 킬로. 예. 팔 킬로. 팔 킬로 잡아서 손질해서 갑니다.
그 대상어종인 농어는 한 마리밖에 보지 못했고요. 그래도 뭐 놀래미랑 우럭 잔잔한 녀석들로 좀 손맛 소소하게 많이 봤습니다. 일단 유월 십팔일 아마 일요일날 여수에 있는 휴리호 타고 외수질 한 번 더 갈 거고, 물때랑 날씨 잘 선택하셔서 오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했지만 조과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크게 힐링하고 힐링하고 갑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